나와 같은 불안이들에게 내가 내려놓게 된 계기. 내가 항상 만족감 없이 행복하지 않았던 이유는 늘 더 빨리, 더 많이만 외쳤기 때문인 것 같다. 방향성을 인지하지 못한 것은 아니지만 가는 길을 되돌아보기도 하고 주변을 볼 여유는 없이 눈 양옆이 가려진 경주마처럼 달리기만 했다. 퇴근을 하면 최대한 빨리 대기 없이 지하철을 타기 위해 바삐 걸었다. 와중에 시간을 활용해야 하니 가는 길에 귀에는 영어 뉴스를 틀었다. 아니면 투자 공부 관련 컨텐츠를. 그래 어쩌면 목표 지점은 꽤나 명확했다. 좀 날것으로 표현하자면 부자 되기, 좀 더 있어 보이게 표현하자면 경제적 자유. 월급은 전공 과목처럼 당연시 여겼으며 투자는 전공 선택 과목처럼, N자 부업은 교양 필수처럼 달려들었다. 결국 다 해야 한다는 소리였다. 주중과 주말을 시간 단위로 쪼개어 외국어, 부업 개발, 운동, 투자 공부 계획을 세웠다. 사실 부업 개발에도 여러 가지가 있었다. 인스타툰, 카카오 이모티콘, 블로그, 영상 두어 개 올리고 방치한 유튜브 등. 그리고 주말 1일 알바도 몇 번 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말한다. 루틴을 너무 가지수를 늘리면 각각의 깊이감이 저하된다고. 분명히 맞는 말인데 솔직히 내려놔지지가 않았다. 외국어는 현 직장에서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 혹시 모를 이직에 대비해서도 놓을 수 없었고, 운동은 다른 영상에서 또 다루겠지만 건강관리라는 미명하에 오랜 기간 쌓여온 스스로에 대한 외모 컴플렉스가 한몫했기에. 그리고 부업 개발과 투자 공부는 당연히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성과는 미비했지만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나름 팔로워가 꾸준히 증가하던 인스타툰도 수개월간 주 2회 연재를 했고, 와중에 이모티콘도 몇 차례 제출을 했으며 블로그도 꾸준히 해보려 했다. 마치 오늘은 일찍 자야지와 밤이 되면 핸드폰을 붙들고 기어이 12시를 넘겨버리는 직장인처럼 스스로 무리하고 있는 욕심의 스케줄을 놓지 못했다. 언제까지? 몸이 병이 날 때까지. 처음으로 병이 난 것은 이석증이었다. 그날도 뙤약볕에 친구와 노트북 가방을 짊어지고 각자의 집 중간 지점에서 만났다. 워커홀릭이었던 그 친구도 해야 할 작업 또는 회사 일을 잔뜩 가지고 왔고, 우리는 충전 콘센트와 에어컨 있는 카페를 찾아 주말인데 평일처럼 각자 할 일을 해치우고 있었다.
그리고 집에 가려고 지하철 계단을 내려가는데 어라? 머리가 핑그르르 어지러운 느낌이 들었다. 그냥 가벼운 현기증이려니 하고 생각했으나 집에 와서 씻고 침대에 눕는 순간 단순 현기증이 아님을 알아챘다. 몸이 누운 방향으로 빙그르르 도는 느낌이 들었다. 처음 겪는 증상이지만 이전 직장 동료가 이석증으로 고생하는 것을 봤던지라 바로 알았다. 다음날 바로 아침 연차를 내고 이비인후과를 찾아갔다. 두 번째로 병이 난 것은 맨 처음 유튜브를 시도해볼 당시였다. 약 2주간을 정말 블로그로 짠 시간표에 맞춰 퇴근 후와 주말에도 사적으로 사람도 안 만나고 오로지 개인 작업에만 전념했다. 영상 촬영, 편집 공부, 블로그, 이모티콘, 인스타툰, 영어 공부, 운동 등등. 2주째 일요일 아침 유튜브 영상 소스로 쓸 무언가를 촬영하러 집 앞에 나가볼까 하던 찰나 방 안에 있는데 갑자기 호흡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나고 토악질이 날 것 같았다. 정확히 진단을 받은 게 아니어서 함부로 말할 순 없지만 공황발작 같은 게 아니었나 싶다. 사실 지금까지도 위의 두 증상이 완치되지 않고 은은하게 남아있고 몸이 좀 상태가 안 좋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하면 발현된다. 사실 운동도 무리하다가 몇 번의 부상도 있었고 자랑이다 정말. 이 지경쯤 되고 나서야 나는 내가 내 몸을 갈아가며 돌려대던 수레바퀴를 멈출 수 있었다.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다 할 수 없다는 사실이 인정이 된 것이다. 어찌 보면 욕심 많고 미련하고 강박적인 성실함을 스스로에게 강요했던 것 같다. 이렇게 해야 잘 사는 것 같고 열심히 사는 것 같고 그래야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고 그럴 것만 같아서. 그리고 조금은 가볍게 찬찬히 객관적으로 되돌아봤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내 대부분의 자산의 축적은 월급 관리와 투자에서 발생했다. 냉정하게 말하면 당분간은 성공파리 강의들에서 말하는 것과 같은 퇴근 후 단 1시간 투자로 월천 정도 가뿐히 버는 빠른 파이어보다는 성실히 직장을 다니며 월급을 받고 그 돈을 아껴 착실하게 투자 포트폴리오를 굴리고자 겸손하게 나를 낮추기로 마음먹었다. 그리고 부업 개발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좋은 취미처럼 차근히 그러나 착실히 쌓아나가고자 생각했다. 너무 수익 발생에 목매다 보니 하면서 즐겁지도 않았고 늘 인스타툰이든 블로그 글이든 이모티콘이든 간에 컨베이어 생산자처럼 시간과 가성비에만 쫓겼다.
좋아하는 글쓰기와 그림 그리기가 하나도 재미없고 제2의 직장처럼 스트레스가 되었던 것 같다. 직장은 월급이라도 따박따박 나오지. 또 하나 다른 얘기에서 다뤄보려고 하지만 소위 말하는 부업으로 제2의 월급만큼 벌려면 그 부업에 본업만큼의 시간을 쏟지 않고는 어렵다는 사실도 서서히 알게 되었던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전환하고 나서 정말 한결 편해졌다. 언제고 직장에 사표를 던질 준비를 해야 한다는 공격적인 마음가짐이 누그러들었고 주 4회 이상, 못해도 3회는 운동을 가야 한다는 강박, 블로그든 유튜브든 인스타툰이든 이모티콘이든 빨리 패시브 인컴을 창출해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고 나니 뭐랄까 오히려 그냥 더 자연스럽게 잘하게 된 것 같다. 잘하게 되었다는 게 갑자기 수익화가 될 정도로 내 콘텐츠가 흥행했다는 것은 아니다. 예전에는 퇴근 후 글을 쓰거나 영상을 만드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부담스러웠는데 요즘은 틈틈이 쇼츠나 웹툰 보듯이 블로그에 글을 쓰고 교정하고 영상화해서 유튜브에 올린다. 그전과 비교하자면 이 작업들을 하는 데에 의무감과 강박과 스트레스가 사라진 것 같다. 그냥 정말 내가 좋아서 글을 쓰고 콘텐츠를 만든다. 그리고 또다시 예전의 욕심 같은 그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것 같으면 또 이렇게 할 거면 그냥 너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서 누워서 쉬어. 앞으로도 또 이전처럼 하진 않을 거야. 돈은 회사에서 월급으로 벌어. 라고 스스로 새로 낸 마음의 길을 열심히 닦는다. 나와 비슷한 사람들은 그런 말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퇴근 후 한두 시간 유튜브 쇼츠 볼 시간은 있고 자기 자신을 위해 개발하는 데 투자할 시간은 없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늘 똑같은 인생 발전 없이 사시는 겁니다. 와 같은. 그런데 내가 살아보니 인생의 변화나 변곡은 45도 각도 우상향하는 그래프처럼 오지도 않고 또 어느 정도는 노력이라는 돛에 운이라는 순풍도 불어줘야 되는 것 같더라. 다만 방금 비유에 돛과 바람이라고 표현했듯이 평소 돛을 잘 관리하고 펼치고 방향을 살펴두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어느 날 운이라는 순풍이 불어왔을 때 하나도 그 혜택을 볼 수 없으므로 늘 성실한 자세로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것은 맞다고 생각한다. 단, 그것 또한 지속가능성이 중요하기에 스스로를 나처럼 너무 몰아붙이면서까지는 안 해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리고 나처럼 퇴근 후와 주말에 뭔가 해보려는데 정말 체력도 딸리고 몸도 마음 같지 않아 자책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미 하루 8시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성실히 출퇴근하신 것만으로도 할 일은 다 한 것이니 가외의 것들은 몸도 마음도 움직여질 때 하시라 말씀드리고 싶다. 저처럼 성실 플러스 약간의 강박이 있는 분들은 게으름이 아니라 정말 에너지가 없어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본다. 그 자책을 너무 많이 해봤기에 드리는 말씀이고 정말 힘을 빼야 물에 뜨듯이 또 너무 애쓰지 않아도 이러저러한 것들을 하게 되는 때가 오더라. 끝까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나와 같은 불안이들에게 이 시리즈의 글을 바치며 오늘의 글을 마무리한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